뭐 액션을 많이 좋아해요.
액션 영화.
보게 하다가 순서, 아니 그러니까 로맨스한 거 좋아해가지고 멜로 영화 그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장르는 뭐 공포 영화만 아니면 어지간한 건 거의 다 보고요. 뭐 스릴러 쪽 좋아하고 좀 슬픈 거 좋아해요.
영화는 잘 안 봐가지고.
영화에서 액션 영화는 거의 다 좋아해요. 최신으로 나온 영화 다 본 것 같아요.
레지던트 이블이라고, 네, 엄청 좋아하는 영화 시리즈가 있거든요.
영화는 최근에 나오는 영화들은 다 봐요.
최신 거 많이 주로 보는 것 같아요.
영화 보는 건 좋아해요. 다 좋아해요.